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높고 낮음을 자랑할 수 있는 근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도록 합니다. 아, 제가 지난주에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월요일 날 저녁에 이제 화요일 새벽 기도를 준비하러 교회에 와서 자리에 누웠는데 내 마음에, 제 마음에 한 번 더 설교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순종하는 마음으로 제가 한번 다시금 말씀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때 마음에 여러 가지 그 설교 내용에 대한 생각들이 주어져서 아, 설교를 한 번 더 이 똑같은 본문이지만 똑같지 않는 설, 내용으로 <laughs> 말씀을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어서 이 본문을 가지고 어, 말씀의 은혜를 잠시 나누고자 하는데요. 어, 지난주에도 말씀했듯이 낮은 형제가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는 이 모습, 또 부한 자가 자기의 낮음을 자랑하는 이 모습은 이 참으로 이 야고보서에서는 그런 이 낮은 자리에 처해 있는, 그러니까 미천하고 부족한 자리에 처해 있는 이 모습 속에서 높음을 자랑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또 부하고 정말 잘 사는 높은 지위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낮아지는 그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그 마음이 믿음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이 야고보 이 기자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그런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모습대로 이러한 믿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쉬운가라는 이 질문을 던지면 우리는 어떤 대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이 이런 믿음의 삶, 낮은 비천하고 가난하고 연약한 자의 모습에서 높음, 내가 높은 자리에 있음을, 높음을 기억하며 그 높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이 삶과 또 부한 가운데에 높은 고위직에 살아가면서 내가 정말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임을 알고 살아가는 이 삶이 결코 쉬, 쉬운가라는 이 물음을 던질 때에 오늘 우리는 정말 그런 삶을 살아내느냐? 한마디로 말하면요, 그렇지 않습니다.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삶과 비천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그 삶 속에서 겪는 갈등과 또 고민과 또 그 열등감과 또 이 자존감이 무너지는 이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현실의 이 삶의 힘듦 때문에 높은 이상을 바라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기에 이 감정을 통하여 받는 이 많은 상처와 또 그 힘든 힘겨움에 있어서 이 상황이 변하지 않는 이 모습 때문에 소망을 가지기보다는 절망과 낙심이 더 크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높은 이상을 바라보고 높음을 자랑할 수 있는 이 마음의 여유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결코 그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이 야고보의 권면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많은 가난한 사람들의 상황을 보면요, 그들에게 큰 소망을 두고 살아가라고 주변에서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의 마음에는 큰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많지 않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면요, 이 상황 속에서도 더 큰 어려움이 생기지 않기를 바라는, 이 상황 속에서도 더 열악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더 많을 뿐이지, 내가 이 자리에서 더 잘 되어지고 이 비천한 자리에서 더 높아지고 이 비천한 삶에서 더 나은 삶을 살아간다는 그 소망을 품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세상도 바라보면요, 가난하고 비천한 사람들의 삶 가운데 들어가 보면, 낮은 자리에서 머물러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바라보면요, 그들에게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더 많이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희귀병이라든지 어려운 질병에 놓여, 놓여 있는 사람들 보면요, 왜 그렇게 가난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그런 병에 걸려서 살아가는지, 잘 살는 사람들은 그런 병에 걸리지조차도 않습니다. 힘든 어려움을 겪지도 않습니다. 그럼에 불구하고 그 연약하고 그 가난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온갖 질병과 온갖 어려움 속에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누구를 찾습니까? 연약하고 부족하고 가난한 사람을 많이 찾지 않습니까? 죄인들을 부르러 오신 주님께서 참으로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다가가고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을 보면 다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갑니다. 그들이 소망을, 조금의 소망을 가지기 위해서 그들이 누구를 찾습니까? 예수님께 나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비천한 자리, 연약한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오늘 이 야고보 기자가 말하듯이 높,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고 말하는데 그 높음을 실제로 자랑할 수 있느냐? 그러기는 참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어, 이 연약하고 가난한 자들의 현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로 말미암아 자기의 신분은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소망이 주어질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는 그런 자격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요, 이런 연약한 자리에 있는 가운데서도 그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이 그 상황이 변치 않는 삶 가운데서도 정말 높음을 가지고 자랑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 거부의 축복을 받은 야곱의 아들로서, 또 오늘로 말하면 대기업의 오너의 아들과 같은 존재로서 앞으로 또 대기업의 그 다음을 이어갈, 물려받을 그 기업의 차기 총수의 자리에 서 있는 이 요셉. 그러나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하루아침에 이 높은 자리에 있다가 비천하고 가장 낮은 노예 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감옥에 갇혀서 죄수의 자리까지 나가게 됩니다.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자리, 더 이상 낮아질 곳 없는 밑바닥의 자리까지 나갑니다. 그에게는 더 이상 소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빛이 보이지 않는 그 감옥의 세계에서 살아가게 되는 삶을 삽니다. 거기서 아무리 큰 소리를 쳐친들 그에게 희망의 빛은 조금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나오는 이 요셉을 보면요, 그런 절망의 자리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있어서 절망을 했다거나 낙심을 해서 우울한 삶을 산다거나 욥과, 욥과 같이 자기의 신분을 비관하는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신기하게도 원치 않는 밑바닥 생활을 감당하면서도 그는 그 인생에 어디로 갈지 모르는 그런 삶 가운데서도 전혀 방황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의 주어진 삶에 열심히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그가 주인에게 인정받는 삶을 살기도 하고 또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는 것을 주인에게 보여주기도 합니다. 어떻게 요셉은 이 낮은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 요셉은 비천한 자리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 요셉은 밑바닥 같은 그 아주 낮은 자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실하고 권면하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자기의 주어진 이 삶을 적극적이고 이 비관하지 않는 절망에 낙심에 지쳐있는 삶이 아니라 힘있고 열심있고 능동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성경은 오늘 요셉이 왜 그렇게 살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분위기를 보면요, 그는 높아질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소망이 없는 가운데 어떻게 이렇게 소망에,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망이 있는 사람은, 꿈과 비전이 있는 사람은 삶이 모습과 태도가 다릅니다. 비천한 자리에 처해 있고 가난한 자리에 처해 있어서 낙심과 좌절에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내려놓는 삶을 살지만요, 뭔가 움직이고 열심을 내고 또 부지런을 떠는 사람은 뭔가 그 마음에 소망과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망이 있는 사람은 더 열심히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오늘 요셉을 보면 그 마음을 속속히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그가 열심을 내고 있는 모습, 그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 그가 열심을 가지고 힘을 다하여 살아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그의 마음에 소망을 품고 있다는 것을, 그의 마음에 비전과 꿈을 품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이 요셉은 꿈과 비전을 품고 살아가는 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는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에 보면 요셉이 꿈을 두 번이나 꿉니다. 그 꿈을 형과 부모들에게 자랑을 합니다. 그런데 그가 꿈을 두 번 꾸고 나서 그 꿈에 대한 꿈 해석, 꿈을 확신을 합니다. 요셉은 바로에게도 꿈 해석을 할 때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왕이 꾼 두 번 꾼 것은 하나님이 확정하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는 요셉을 보면 자기가 꿈을 꾸었을 때도 두 번 꿈을 꾼 것을 보고 자기는 무슨 생각을 가지냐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은 하나님이 이루실 꿈, 하나님이 내게 확정해 주시는 꿈, 하나님이 내게 말씀해 주시는 꿈인 것을 그는 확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요셉은 이 비천한 자리, 가난한 자리에 처해 있어도 그 일들 때문에 낙심하거나 낭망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더 높은 곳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마음을 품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자기가 어렸을 때 꿈을 꿀 때에 하나님이 그 꿈을 통해 말씀해 주신 그 확정된 말씀이 자기의 가슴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과 꿈을 자기는 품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자리에 서 있어도 그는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낮은 자의, 낮은 형제가 자기 높음을 자랑하라는 이 야고보서 기자의 권면처럼 자기는 높은 자리에 세워질 것을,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비전을 향해 달려가는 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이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이 높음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높음을 자기 스스로 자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던 이 믿음은 바로 이 꿈을 주시, 꿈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꿈을 꾼다고 해서 모두가 그것을 진실로 받아들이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내가 꿈을 꾼다고 해서 그 꿈이 아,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라고 믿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시가 없었던 그 고대 근동시대, 이 족장시대에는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많이 말씀을 해주시고 그 꿈을 이루어 주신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창세기 보시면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또 야곱을 통해서도 하나님 꿈을 통하여서 말씀하셨고 꿈을 통해서 모든 일들을 이루시고 계시하셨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요셉도 꿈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아버지 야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자라면서, 요셉이 자라면서 아버지 야곱을 통해서 수많은 아버지의 그 삶의 일들을 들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세대는 아버지의 이야기를 듣는 세대가 아닙니다. 워낙 이 핸드폰과 이 컴퓨터 때문에 그게 많이 집중되어 있어서 아버지의 이 인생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그렇게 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세대만 해도, 우리 세대 이상의 세대들은 다 어떤 이야기를 듣고 자랐느냐면 아버지의 이야기, 할아버지 이야기, 할머니 이야기를 듣고 자랐습니다. 할머니가 어떤 삶을 살았더라, 할머니, 할아버지가 어떤 일들을 경험했더라, 아버지가 생활, 살, 살아오면서 어떤 일을 경험, 일을 경험했던 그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자랍니다. 저도 어릴 때 아버지의 그 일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재밌었어요. 왜냐하면 그 옛날 이야기지만 그 현실감 있는 이야기들을, 그리고 또 그 듣, 우리가 듣지 못했던 신기한 일들을 들을 때마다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러면서 또 생각하면서 많은 그런 이야기를 듣거든요. 그런데 이 야곱 요셉의 시대도 바로 구전으로 믿음이 전해졌기 때문에 아버지가 만난 그 하나님을 계속 아들들에게 전, 전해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의 꿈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셨던 것, 하나님 그 꿈을 통해 역사하셨던 것을 아들을 통, 아들에게 많이 이야기해 주셨을 때 요셉은 그 이야기를 그냥 듣지 않았습니다. 귀담아 듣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형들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말았지만 요셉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꾸었던 꿈속에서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꿈속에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던, 말씀해 주셨던 그 말씀들을 그는 믿고 듣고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꿈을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들었던 것입니다. 아버지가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꿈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꿈속에서 자기의 품삯을 정해주셔서 거부가 되어졌고 꿈속에 집으로 돌아가라 그래서 베델에서 하나님을 다시금 베델로 나갔던 그 모든 일들을 들으면서 요셉은 꿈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말씀들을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두 번 꿈꾸었을 때, 아, 이것은 하나님이 확정하신 것이구나. 나를 통해서 언젠가 하나님이 나를 높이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언젠가 귀하게 세우시는 그런 일들이 있겠구나 하는 것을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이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비천한 자리에 있어도 노예 자리에 있어도 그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이 나를 높이실 것이란 그 높음을 잘, 마음에 품고 내가 높아지게 될 수 있는 자리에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노예로 팔려가서 감옥에 가서까지도 그는 이 인생을 비관하거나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져서 허덕이며 헤매, 헤매어 나오지 못하는 그런 인생을 살지 않았던 것입니다. 전혀 걱정하지 않고 내게 꿈을 주신, 내게 비전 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나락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그는 폭망하는 인생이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나를 높이 들어서시는, 나를 높은 자리에 세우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비전을 품고 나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절대로 망하는 인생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힘들다 할지라도, 지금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자기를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섬기는 그 자녀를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어려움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분명히 새롭게 세우시는 놀라운 자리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요셉처럼 선포된 말씀을 확신하고 나가는 자, 또 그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자는 하나님 반드시 높이 세우시고 든든한 자리로 나가게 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이 요셉과 같은 그 믿음을 가지고 달려가는 삶은 하나님께서 언젠가 그 믿음대로 역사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요셉은 꿈을 통해 말씀을 해주시고 비전을 주셨지만 오늘은 우리에게 무엇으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바로 이 기록된 말씀, 이 계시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으로 놀라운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말씀을 굳게 붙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형, 어떤 형편에 처했든지 우리는 낭망할 필요 없습니다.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이 말씀을 굳게 붙드는 자는 높아짐을 자랑할 수가 있고 높은 자리에 세워질 수가 있고 더욱더 든든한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 분명히 주신다는 것을 믿고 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두 번째로 부한 자가, 높은 지위에 있는 자가 자기 낮음을 자랑하라 그랬는데 이 말씀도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쉽지 않느냐면요, 높은 사람 또 부한 사람은 일반 평민과 저소득층에 있는 사람들보다 사람과 전혀 생각이 다릅니다. 그래서 또 낮은 자의 삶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낮아진다는 이 자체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내가 이렇게 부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미천한 자리에 간다고? 결코 그것을 받아들이려고 하지도 않고 받아들일 수도 없는 삶을 삽니다. 그래서 자기 낮음을 자랑하라고 말씀할 때에 그 말씀이 쉽게 실천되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한 기업의 회장을 하다가 회장을 은퇴하고 나서요, 말단 저기 경비직으로 가라 그러면 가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은 안 갑니다. 정말 철학이 있고 자기 뭔가 비전이 있고 꿈이 있어서 그 자리도 내려가 보겠다는 사람은 회장 자리를 끝나고 나서 경비직이라도 내려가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내가 어떤 존재인데 내가 어떤 사람인데 라는 생각 때문에 낮고 연약한 자리에 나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가지 않습니다. 부함에 익숙해져 있고 고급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낮아짐의 이 자리를 자랑하거나 이 낮아짐의 자리에 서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뉴스에도 보면요, 고위공직자들 한 번은 국회의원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버스비가 얼마예요? 물어보니까요, 한 천 원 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버스비를 몰라요. 택시비는 얼마 합니까? 하면 택시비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늘 승용차를 타고 다니기 때문에, 늘 그들의 발은 승용차이기 때문에요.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대중교통이 얼마나 가는지 알 수를, 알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평민과 저소득층의 삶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부한 자가 자기의 낮음을 자랑하라 할 때 그러한 삶을 쉽게 살아갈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낮은 자리에 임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이 삶은요, 낮아지는 것을 자랑하는 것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부한 것을, 부한 자에 있는 사람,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낮은 자의 잘, 낮은 자기, 자리에 그 있음을 자랑할 수 있는 모습은요, 바로 이 낮은 자리에 처해 있는 마음을 품을 때에, 아, 내가, 내가 부한 것, 내가 이 축복을 받은 것, 내가 이 높은 자리에 있는 이 자리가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실제로 성경에도 이 부한 자리에 살아가는 삶이 자기 삶을 낮추고 자기의 삶을 낮은 곳으로 인도하는 그 주인공이 있습니다. 그 주인공이 누구냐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원래 명문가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명문대학을 나온 사람입니다. 출세의 가도를 달리며 바리새인들의 앞잡이가 되어서 바리새인들에게 그 눈도장을 찍고 또 그가 열심을 다해서 바리새인들의 가장 좋은 자리에 서려고 몸부림을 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자를 잡아 가두고 또 예수 믿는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 열심히 달려가서 그를 잡아오고 감옥에 가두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날 때 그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는 부함에 있지만은 낮아짐에 자랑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지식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재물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스스로 낮은 자리에 내려앉아서 그 낮음을 자랑하며 살아갔습니다. 이 낮은 자리를 자랑하고 살아가는 걸 통하여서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어떤 은혜가 주어지냐면 바로 낮은 자를 섬길 수 있는 자리가 주어지게 됩니다. 오늘 부한 자가 왜 자기 낮음을 자랑해야 되냐면요, 이 낮음을 깨닫게 되면 내게 은혜 주신 그 하나님, 내게 부함을 주시고 내게 고위직을 주시고 내게 큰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알게 되어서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고요. 두 번째로는 낮아짐을 통하여서 그 낮은 자리에 서 있는 많은 연약한 사람을 보게 되어서 그들을 돕게 되고 그들을 위로하게 되고 그들을 위해서 살게 되는 그 삶을 살게 되기 때문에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부한 자들은 낮아짐을 자꾸 자랑하고 살아갈 때 더 큰 세계가 열려집니다. 높은 곳에서 만끽하고 누리고 하는 삶이 아니라 낮아짐에 내려가면 도와야 되고 위로해야 되고 섬겨야 되고 또 많은 것을 베풀어야 되는 그 삶을 살게 되는 복된 삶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섬기게 되고 더 하나님의 귀하고 값어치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기 때문에 자기의 낮음을 자랑하는 이 삶이 복된 삶이고 귀한 삶이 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낮은 사람은 높음을 자랑해야 되고 높은 사람은 낮음을 자랑해야 되냐? 바로 이런 은혜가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삶을 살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낮아진 사람, 비천함이 있는 사람은 자기 높음을 자랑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를 높여주시는, 나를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그 높음을 자랑하며 살아가야 되고요. 높아 있는 부한 자는 낮음을 자랑해야 되는 것은 그 낮음 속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많은 일들, 많은 섬김의 일들, 복된 축복의 일들이 그 자리에 있음을 바라보며 더욱더 낮아짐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많은 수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그런 축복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부한 자는 자기의 낮음을 가지고 자랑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삶을 살아감으로 어느 곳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어느 곳에 서 있든지 감사와 찬양 속에 살아가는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